폭탄 사용할 수 있는 걸로 가자니까?
알았어.
폭탄을 쏴야지 이게 또 막 반전의 기미가 보이니까. 야, 공격도 가능하다 하자. 망치로 공격 가능하다 하자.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아, 형이 계속 때리길래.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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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go go 세 바퀴, 세 바퀴다. 여기로 세 바퀴 들어와야 된다.
어?
자, 2, 1, 빵! 출발! 나이스!
아, 진짜.
좋구연.
이거 민코스 다.
타이밍이 와, 망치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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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 폭탄을 던져주고!
아니, 나 노폭이라고 했잖아, 형이.
내가 폭 가능하다 했잖아!
내 옆폭 들었다고, 지금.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인코스를 타주고요.
아, 흰색 넘어가면 안 된다며.
3초, 흰색 선으로 3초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고 했지. 아, 잠시만, 야! 아, 잠시만, 뭐야, 이거 에바야. 아, 길막 오죠.
아!
바보! 자, 얼마 안 남았어, 제발. 부터 delay를 잘 이어줘야 돼.
아, 미친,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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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한 바퀴, 한 바퀴, 이거 들면은, 마지막, 한 바퀴! 한 바퀴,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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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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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미치겠네, 이거.
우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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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이대로 쭉쭉쭉쭉쭉 delay를. 야, 왜 이렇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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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나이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맞다. 망치지 가나야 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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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겼다. 와, 뭐야!
아, 진짜 다 이겼는데 망치질을 내가 왜 한다, 가능하다 했지, 내가? 아,
수아님이 그 수아님이지. 어우, 슈바.
나이스! 1등 갑시다. 어딨어? 후후! 도망가면 내 1등이지롱.
아우, 미친, 진짜.
발리정.
Nice.
뭐야.
Nice. Nice! 1등!
삐리 아니네. 자,
다 괜찮아. 아직 게임이 더 남았어.